남북 분단 60여 년의 세월을 넘어 이제 이산가족들 3시간 남짓이면 금강산에서 가족들을 만납니다. 북측 가족이 보고 싶어하는 우리 측 상봉 대상자 380여 명이 지금 금강산으로 향하고 있는데요. 이 상봉단 지금쯤 어디에 있을까요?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지환 기자.
네, 강원도 속초 한화리조트입니다.
네, 이산가족 상봉단은 지금 어디에서 뭘 하고 있나요?
네, 상봉단은 조금 전 북측 군사분계선을 넘어서 북측 CIQ에 있습니다. 앞서 아침 속초 숙소를 떠난 상봉단은 1시간 전쯤에 우리 측 CIQ에서 출발을 했는데요. 북측 CIQ에서 방북 심사를 받은 뒤 최종적으로 금강산으로 향하게 됩니다. 금강산으로 가는 길은 굽은 도로입니다. 이 시속 60km 정도로 버스가 서행을 하게 되는데 20~30분 정도, 오후 1시 정도면 금강산으로 도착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상봉단 가운데 77살 김순탁 할머니와 83살 염진례 할머니는 각각 천식과 허리디스크 증세로 버스가 아닌 구급차를 타고 상봉길에 올랐습니다. 이 두 할머니뿐만 아니라 고령자가 많은 점을 고려해서 의료진 12명과 구급차 5대가 동행했습니다. 상봉단은 금강산 온정각에서 잠시 식사를 하며 휴식을 하고 오후 3시 반 단체 상봉을 통해 분단으로 생이별한 가족을 처음으로 마주합니다. 단체 상봉은 금강산 면회소에서 약 2시간 정도 예정돼 있습니다. 저녁에는 우리 측이 주최하는 환영 만찬을 끝으로 첫날 상봉 일정을 마무리합니다. 상봉 이틀째인 내일은 오전엔 개별 상봉, 오후엔 단체 상봉 등 두 차례 만남이 예정돼 있습니다. 특히 상봉 마지막 날 작별 상봉은 우리 측의 요청으로 예전보다 1시간 더 늘어나 2시간 동안 이뤄질 예정입니다. 이산가족 상봉은 지난해 2월 이후 1년 8개월 만에 재개되는 것인데요. 이번에 우리 측은 96가족 389명이 금강산을 방문해 헤어졌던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. 지금까지 속초에서 YTN 지환입니다.